주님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겁고 복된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팔 과 믿음의 거인 여호수아와 갈렙 교과 해설을 기역절을 함께 읽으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팔 과 안교 교과는 여호수아 십사 장과 십구 장에 있는 본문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에 보면 우리가 모본으로 삼고 교훈을 얻을 수 있을 만한 믿음의 거인 두 인물이 나타납니다. 바로 하나님 편에 선 믿음의 두 정탐꾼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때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았다가도 실족하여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가요? 그들의 노년에 이르기까지, 황혼이 저무는 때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한결같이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경건한 지도력의 여호수아와 믿음의 전사였던 갈렙, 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신실하게 귀하게 쓰임받았을까? 우리가 본받아야 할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 함께 살펴보며 유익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갈렙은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진 충성된 자였습니다. 교과 백팔십팔 페이지를 보면 그의 이름의 뜻이 주인을 향한 종의 용기와 끈기, 충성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케네스라는 학자는 그의 이름이 all heart, 전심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팔 절, 구 절, 십사 절을 보니까 갈렙 그 자신도 그의 주변인인 모세도 하나님께서도 그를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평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가 어느 때나 한결같이 wholeheartedly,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갈렙은 믿음과 용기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두 정탐꾼 중에 하나였던 갈렙. 그가 열 정탐꾼들의 말처럼 같이 불평하고 원망, 원망해야 되는데 딴소리를 하니까 그때 회중들이 그 둘을 돌로 치려고 했어요. 민수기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그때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고 하는데 여호와의 영광, 이 쉐키나의 영광이 회막에서 나타나 회중들을 제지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용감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편에 굳게 선 용사였습니다. 재림교회 성경주석은 사람의 품성의 가치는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원칙을 위해 굳게 섬으로 드러난다. 갈렙의 성품이 이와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와 죽음의 위험 가운데서도 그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편에, 진리의 편에 굳게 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실한 성도님들의 모습도 이런 갈렙과 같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증언 오 권 삼백팔십삼 페이지는 오늘날 시대에도 이러한 갈렙들이 필요하고 이러한 갈렙들의 음성이 들려야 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믿음의 용사였던 갈렙을 믿는 자들의 본이 되도록 그의 삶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을 보면 불평하고 원망했던 열 명의 정탐꾼들도 다들 지파의 유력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고 유력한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 성경에서 더 이상 반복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어때요? 이 변함없는 갈렙의 신앙은 많은 신앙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갈렙의 신앙은 지금도 그가 다른 정탐꾼들의 악한 보고를 반박하는 증언을 하던 그때의 신앙과 똑같았다. 우리 모두도 갈렙처럼 진리의 편에 굳게 선 하나님의 사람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주의 신실한 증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은 내 종 갈렙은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다라고 증거합니다. 마음이 달랐다라고 할 때 이 다른 마음을 영어 성경은 different spirit, another spirit, 우리말 성경은 다른 마음가짐 등으로 표현하였고, 온전히 따랐다라고 할 때 이 쓰인 히브리어 말에는 remain true, 변함없이 충실하고 신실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팔 절, 구 절, 십사 절에 쓰인 단어가 역시 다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고 신실했던 갈렙은 자신의 양심에 따라 느낀 대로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갈렙은 가장 크고 두려운 아낙 사람들이 있는 산지를 나에게 달라라고 간청하였어요.
이러한 갈렙의 용맹함의 근거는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 그 뒤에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이라고 할 때 혹시라는 뜻의 히브리 표현 울라이는 하나님이 혹시 함께 하시면 나에게 어떠한 긍정적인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소망과 기대를 나타내는데 자주 사용되는 말입니다. 성경 여러 곳곳에 이 단어가 이러한 소망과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사 갈렙의 믿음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임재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약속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헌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자 하는 강한 의지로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민수기 십사 장의 충성된 갈렙의 모습이 여호수아 십사 장에서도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가 되기까지 사십 년 동안 변하지 않은 것이죠. Remain true. 젊은이에서 노년이 되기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고 진실된 모습으로 믿음 안에 굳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의 결국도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갈렙의 요구는 아직까지 아낙 사람들이 요새에서 저항을 계속하는 인근 지역과 관련된 것임이 분명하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갈렙의 모본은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과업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확신을 가질 것을 가르쳐 준다. 갈렙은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대한 정탐을 보고하였고 믿음으로 아낙 사람들이 거하는 산지를 내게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정말 한결같은 용기와 믿음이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갈렙에게 적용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이 갈렙처럼 늘 한결같은 신앙과 충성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충성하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갈렙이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섰을 때 그의 모본은 미래 세대, 다음 세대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을 보면 갈렙이 드빌 혹은 기럇세벨로 불리우는 이곳을 점령하는 자에게 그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어떤 사람도 혼자서는 그 요새화된 성을 쳐서 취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약속은 갈렙의 수하에 있는 군 지휘관들에게 해당되는 것이겠죠. 그 중에 옷니엘이 드빌을 쳐서 점령하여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이하여 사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고대에는 아버지가 결혼 문제에 전권을 쥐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일하고자 하는 남자와 혼인을 시켜주고자 하는 이 갈렙의 제안과 배려를 그 딸 악사가 기쁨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이야기했던 갈렙처럼 그 딸 악사도 어때요? 출가하면서 그 아버지에게 복을 베풀어 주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샘물도 내게 주소서. 이제 옷니엘과 혼인하여 남방 네겝 땅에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야 하는 악사가 그 아버지에게 이러한 요청을 했을 때 그 딸을 사랑하고 귀히 여기는 아버지 갈렙이 악사가 요구하는 것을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여호수아 십오 장 십구 절을 보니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밭도 주고 샘물도 주는데 윗샘도 주고 아랫샘도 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딸 악사를 내놓으면서까지 옷니엘이라는 믿음의 용사를 키워낸 갈렙은 그 가정에 밭과 샘물, 윗샘과 아랫샘물을 주어서 옷니엘 가정이 일대 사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았던 갈렙의 믿음이 단지 그 개인의 경건함에 그치지 않았고 그 자녀와 사위에게까지 이어지는 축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기회를 만들어주고 밭과 샘물, 윗샘과 아랫샘을 내어주며 실질적인 도움과 지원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갈렙의 사위 옷니엘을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구원자, 사사로 세우셔서 사사기 삼 장 십일 절을 보면 그로 인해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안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요청을 했던 갈렙이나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요구했던 악사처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구하는 믿음은 풍성한 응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가 있죠. 이 과부가 원한을 풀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그 당시에 그 재판관은 사단의 성품을 반사하는 불의한 재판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간청을 하니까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구하면 은혜 베풀어 주시고자 약속하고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면 우리에게 넉넉한 복과 은혜, 도움을 풍성히 주시지 않겠습니까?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풍성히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한 번에 다 점령할 수 있었다면 아마 갑자기 주어진 그 땅들이 다 황폐화되어 버려서 이스라엘은 정착하는 데에 큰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당신의 백성들의 유익을 위해 다음 세대, 미래 세대에 여러 영적 도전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갈렙처럼 다음 세대에게 기회와 도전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용사로 살아가시며 삶의 여러 도전 앞에서 하나님께 구함으로 복을 받고 능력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편에 서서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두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은 부름받은 지도자요 용사로 크게 쓰임을 받았지만 둘 다 겸손한 영웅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지파들에게 기업을 분배할 때 갈렙은 제일 먼저 기업을 받았고 여호수아는 제일 마지막에 기업을 받았습니다. 기업을 받은 순서로 보면 제일 앞과 제일 끝으로 차이가 있지만 그들의 동기는 같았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했을 때 그 산지는 헤브론 성읍입니다. 이곳 헤브론은 이스라엘의 부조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의 아내들이 묻혀있는 막벨라 굴이 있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누가 지금 살고 있어요? 가장 정복하기 어려워 보이는 아낙 자손들이 거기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그곳을 정복하는 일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헤브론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기보다 민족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헤브론을 달라고 한 것이죠. 여호수아 이십일 장을 보면 이마저도 나중에 레위인들이 거할 성읍을 달라고 하니까 그것을 내어주고 갈렙은 기꺼이 그 도시를 내어주고 자신은 그 주변들에 거주를 합니다. 그래서 헤브론 성읍은 레위인들이 거하는 성읍이자 도피성이 됩니다. 제일 마지막에 기업을 얻은 여호수아는 어떤가요? 다른 지파가 다 받은 다음에 남은 영토를 받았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얻은 성읍의 이름이 딤낫 세라인데요. 첫 번째 단어 딤낫, 이 팀나라는 단어가 유래한 어근 마나의 뜻은 할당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뒤에 붙은 세라라는 이 단어의 뜻은 나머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딤낫세라라는 성읍 이름의 뜻 자체가 남은 것을 할당받았다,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오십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서 그곳은 다 갖춰진 곳이 아니라 어쩌면 힘든 노력을 통해서 재건해야 하는 폐허나 소박한 성읍을 선택했을 것이다 라고 유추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 분배해주고 나서 본인은 주목받지 않는 장소를 기업으로 받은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수아의 무아적 봉사는 누구를 닮았습니까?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고 도리어 섬기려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닮았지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욕망을 위해 자기 사람을 만들고 자기 사람을 심고 자기 사람을 밀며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때요? 자신의 가문, 자기 사람들인 그가 속한 에브라임 지파에게 기업을 분배할 때에도 특혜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 십오 절을 보면 오히려 그들을 험지로 보내며 그 땅을 스스로 개척하여 터를 잡으라고 명하면서 아주 엄격한 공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자신은 성소가 가까이 있는 실로 근처 딤낫세라에 머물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여호수아처럼 무아의 봉사, 섬김의 삶을 살아가시다가 그곳에서 우리를 섬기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닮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어려서부터 많이 암송했던 구절인데요. 우리가 어떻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변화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영감의 글을 보면 바라봄으로 변화된다라는 권면이 많이 나타납니다. 실물교훈 삼백오십오 페이지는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변화된다. 부조와 선지자 구십일 페이지도 바라봄으로 변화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의 법칙이다. 시대소망 팔백십육 페이지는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는 변화하게 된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변화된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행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포함합니다. 사도행적 오백오십칠 페이지에서 오백오십구 페이지를 보면 하늘에서 불을 내려 거절하는 사람들을 멸하고자 했던 이 요한이 사랑의 사도 요한으로 그 품성이 변화된 것이 무엇의 결과였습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열망하여 그분과 교제한 결과로 변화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롯 유다는 어때요? 죄를 깨닫고 고백하고 그 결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열렬하게 싸우며 순종했던 요한과 달리 그 죄를 깨닫기는 했지만 거룩한 가마드, 가마들을 계속해서 거절하며 그 악한 모습과 습관들을 더욱 굳게 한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 모두는 요한처럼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변화하되 우리의 악한 습관과 품성을 정복하는 일에 성령과 하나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과 십사 절에서는 갈렙을 그니스 사람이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니스는 누구입니까? 그니스라고 할 때 쓰인 이 히브리 말 케니지는 그나스의 자손을 가리키는 말이고, 창세기 삼십육 장 십오 절을 보면 이 그나스는 에서의 자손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신다고 할 때 그니스 족속의 땅을 포함시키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니스 족속은 에돔 족속과 연관되어 있는 이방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크게 쓰임받고 믿음의 전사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했다는 사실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이것은 라합이 믿음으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혈연적 폐쇄 사회가 아니라 구원 공동체로서 개방성과 포용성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가 되는 것입니다. 본교의 성경 주석과 여러 성경학자들은 이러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갈렙의 믿음은 지금도 정탐꾼들의 악한 보고를 반박하던 그때와 똑같았다. 여호와께서 그를 보호하셨는데 팔십 세가 넘은 나이에도 그의 기력은 쇠하지 않았다. 갈렙에게 용기를 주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옳은 일을 위해 담대하고 흔들림 없이 설 수 있게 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그의 믿음이었다. 하늘 군대의 위대한 장군의 동일한 능력을 의지할 때 모든 십자가에 참된 군사는 극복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 장벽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다.
갈렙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를 믿음의 용사로 우뚝 세우셔서 이스라엘의 선한 가마를 끼치신 하나님, 그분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같이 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팔 과 교과 해설을 마치겠습니다.